우리 다 함께 찬송가 543장, 찬송가 543장 찬송하시겠습니다. 543장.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우리 사도행전 5장 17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사도행전 5장 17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5장 17절부터 26절, 제가 17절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혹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사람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목요일 한 날 또 선물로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살려 합니다. 주님 친히 동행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나타나고 하나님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표적과 기사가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며 세상의 시기와 또 악독이 가득 차 있지만 세상의 영향을 받지 않는, 세상에 속하지 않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잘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5장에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 비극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충만히 일어나고 있었고 사도들을 통하여 표적과 기사가 이제 세상을 향하여 드러날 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성령의 역사는 충만하게 나타나지만 그 반대의 역사도 우리에게는 드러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이 벌어졌지만 그 일의 장례를 성경에는 젊은 사람들이 장례를 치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듯이 이게 이제 역사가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역사를 반면 교사 삼아 앞으로 충분히 이제 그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은 벌어지지 않도록 젊은 사람들이 장례를 치르며 그 교훈을 삼고 다음 세대가 이어져 간다라는 이 메시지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바로 앞선 12절부터 16절에 그런 그 사건에도 불구하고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나타났고 사람들은 솔로몬 행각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는 15절 말씀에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나갈 때 혹 그 그림자라도 누이 그에게 덮일까 바라며 나왔다. 다 고침을 받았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 지난 월요일에 살폈듯이 침대, 요, 침상채로 메어왔다라는 뜻은 상당한 중병에 걸렸던 사람이고 이 중병에 걸린 사람은 이미 다른 사람들과의 접촉이 되지 않고 또 만신창이가 되었고 가난해진 사람들을 뜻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고 베드로에게 사도들에게 다가갈 수도 없는 사람들이었고 가난한 사람들, 중병에 걸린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림자라도 밟힐까 간절한 소망으로 나아왔을 때 다 나음을 받았다. 이런 기사였습니다. 이런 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17절에는 다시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 당파가 시기가 나서 또 하나님의 역사를 막는 이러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그 지난 월요일 날 이 16절 마지막 절에 모든 병든 사람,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는 사람 다 나음을 얻으니라. 우리가 이 본문을 월요일 날 만나는 것, 이것도 상당한 기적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강력하게 선포하며 기도했지 않습니까? 사실 지금 뭐 온라인으로 깨어 기도하는 이제 분들을 위해서도 그냥 기도는 한 번씩 하지만 그때는 온라인으로 깨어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같이 선포하며 월요일 날 기도했는데 얄궂게도 그날은 그 음성이 안 나갔더라고요. 막 소리만, 화면만 나가고 그래 뭔 소리가 되는지도 뭐 나가지 않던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되고 있고 하나님의 그 치유와 회복의 역사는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뭐 잘 아시는 대로 지금 우리 남금순 권사님이 그 유방암이 이제 상당히 그러니까 가장 독한 암이 걸려가지고요, 그 16차례 항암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지난 화요일 날 수술까지 했습니다. 상당히 힘들어가지고 보통은 뭐 6차례나 뭐 8번, 10번이면 충분히 12번까지는 받지만 16번은 처음 받는데 16차례 항암을 하는 중에 원래 뇌의 그 뇌혈관이 터져버리면 금방 이제 죽는 그 간당간당한 상황이었는데 항암을 하면서 뇌혈관 이게 깨끗해져 버린 겁니다. 그래가지고 상당히 힘들고 했는데 그것도 참 감사한 일인데 지난 화요일 날 이제 항암 마치고 수술을 했는데 암세포가 CT 촬영이 하나도 안 보인다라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1cm 미만은 그렇게 안 나온답니다. 그리고는 이제 그 조직 검사를 보냈는데 다음 주 이제 보내와서 보면 이제 결과를 알 수 있는데 수술도 잘 됐고 어쨌든 이 암세포가 보이지 않는 이 단계까지 이르렀다라는 거. 참 어쨌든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되고 있다. 우리가 물론 지금도 투병 중에 있는 지체들이 있지만 또 어떻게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증거로 삼으면 좋겠고, 하나님의 역사, 사도행전의 역사가 계속되고 있다. 부침이 있고 반대가 있고 어려움을 만나지만 우리 하나님의 그 성령의 역사는 쉬지 않고 계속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사도행전을 읽어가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도 그런 어떤 화가 있고 어려움이 오더라도 이것이 복이 되고 또 역전의 기회가 되는 성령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17절에 보시면 그렇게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의 당파가 마음에 시기심이 가득하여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는 또 사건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시기가 가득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자신이 누리던 그 기득권에 이 사도들이 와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니 수없는 사람들이 그들에게 몰려들어가 말씀을 배우고 환호성을 지르니 시기심이 가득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시기가 가득하다라는 이 말을 다시 한번 아로새겨야 됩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 시기심이 우리가 생기지 않습니까? 부러움이 생길 수도 있죠. 어쩜 저러면 저럴까? 저 사람은 저런데 나는 왜 이럴까? 그러면 이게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시기심을 틈타고 사탄이 역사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내 마음 안에 일고 있는 이 마음의 흐름과 방향에 대하여 우리가 잘 살펴야 될 줄 믿습니다. 시기심이 가득 차니까 이게 뭐 하나님의 역사인지 이 뭐 사람의 일인지 상관없는 거예요. 그냥 그 사람을 목적으로 잡아 옥에 가둬버리는 겁니다. 그래야 내 마음이 시원하거든요. 이 시기심이 가득하여 이 옥에 가두어 버리는 일을 이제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되고 있죠. 옥문이 그들을 가둘 수가 없었습니다. 19절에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너희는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라는 겁니다. 누가는 역사가였고 의사였고 아주 디테일한 부분을 놓치지 않는 사람이긴 합니다만 이 옥문을 열고 나왔지만 나중에 보시면 그 23절에 보시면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여전히 있지만 들어가 보니까 그 사람들은 다 나와 있더라. 그러니까 옥문을 열지 않고 하나님의 그 초자연적인 역사로 천사들이 이 사도들을 끌어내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게 했다라는 겁니다. 왜 이런 기적이 나타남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그냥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나오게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겠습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도 계속되고 있음을, 그게 막 기적이다, 표적이다, 와 이렇게 흥분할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삶 속에 초자연적으로 늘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 이건 뭐 이상한 일이 아니다. 당연히 우리의 복음의 그 길을 가로막는 사탄의 역사, 옥문이 우리를 가로막고 군사가 우리를 지켜도 하나님의 그 성령의 역사, 사도행전의 역사는 끊임없이 달려간다. 이 얘기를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뭐 하다가 보면 넘어질 수도 있고 괴로워서 주저앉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 포기해서야 되겠습니까? 다시 일어나 걸어가는 이유는 오늘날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성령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라는 사실, 여러분, 누가는 그걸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20절에 보시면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이 생명의 말씀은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여러분 사도행전 앞서 4장 18절 한번 보시면 앞서도 그 성전 미문에 있는 앉은뱅이를 일으켜서 베드로와 요한을 이제 겁박을 하면서 이렇게 경고를 했지 않습니까? 4장 18절에 보시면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라고 했고요. 오늘 읽었던 5장 이제 읽지는 않았지만 28절 말씀 한번 보시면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지만 너희들이 가르쳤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하고 선포하는 일이었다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권세가 이 초대교회에 분명하게 나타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고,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런 복음이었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늘 또 배우기도 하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는 것, 그런 이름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세상은 여전히 약하고 죄악은 들끓지만 진리로 승리하듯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이기며 선포하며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떠한 길이 막히고 옥문에 갇히는 역사가 있어도 여러분, 그보다 더 큰 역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역사가 있음을 잊지 말고 우리가 오늘도 다시 한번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주목하고 싶은 것은 19절 20절 다시 한번 보시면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가서 성전에서 이제 말하라 하매 21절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 가르쳤다라는 말입니다. 밤에 주의 사자가 나타나 말사였고 역사하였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 가르쳤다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새벽이라는 이 말은 오늘날 말하는 뭐 이렇게 새벽기도, 아침 전을 말하는 뜻은 아니고요. 아침을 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전 문이 열리고 아침에 들어가 성전에서 가르쳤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밤에 어떻게 시간을 보냈느냐에 따라 새벽, 아침이 결정되는 것 아닙니까? 창세기에 보면 밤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라. 이게 성경의 시간 아니겠습니까? 항상 뭐 밤에 술 먹는 사람들은 아침이 늘 막 숙취에 취해가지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밤에 잘 자고 나면 아침에 건강하게 일어나 하루를 출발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기독교의 시간은 밤의 시간을 보내고 아침으로 마무리가 되지만 사실 그 아침은 새로운 한 날을 출발하는 시간 아닙니까? 그래서 끄트머리라고 하듯 끝이 곧 다시 머리가 되는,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시작되는 시간이다. 이게 이제 성경의 시간인데, 사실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어줬다라는 이 말, 참 우리가 다시 한번 아로새겨야 될 말씀입니다. 우리가 영혼의 밤을 보내지 않습니까? 어두워졌고 참 외롭고 아무 말하지 못하고 답답한 그 밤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잊지 말 것은 옥문이 열리는 그 시간은 밤이었다라는 겁니다. 밤에 옥문이 열렸다라는 겁니다. 백주 대낮에 다 활동하는 시간에 열린 게 아니라 밤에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영혼이 고달프고 갇히고 힘들고 괴로운, 마치 우리로 하여금 광야로 내몰았을 때 광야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나타났듯이 밤에 옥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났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왜 나는 이런 밤을 만나야 되는가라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밤에 옥문이 열리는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이 나타난다라는 것. 이게 성경의 기록 아니겠습니까? 아브라함이 밤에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 하늘의 별과 같이 너의 자손을 많게 할 것이다. 약속을 줬지 않습니까?
이삭, 창세기 26장 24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밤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났던 여호와 하나님은 그의 아들 이삭에게도 그 밤에 나타나 난 너의 아버지 하나님이니 두려워 마라고 약속을 주신 겁니다. 야곱이요, 창세기 46장 2절에서 3절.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서 야곱아 야곱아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그 밤에 야곱에게 나타나신 겁니다. 이게 성경의 시간 아니겠습니까? 사도행전 18장 9절에서 10절. 고린도 교회에서 핍박받고 오해받고 그래서 지쳐버린 사도 바울에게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고린도 교회에서 밤에 주의 음성을 들었던 사도 바울은 거기서 여러분 그 고린도 교회에서 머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었지 않습니까? 밤이었습니다. 이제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갔을 때 또 풍랑을 만났을 때 마찬가지지만 사도행전 23장 11절 말씀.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전부 밤에 일어난 일입니다. 하나님의 역사, 영혼의 밤을 보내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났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사도행전을 읽어가면서 아무리 시기심이나 반대가 일어나고 막힌 담과 같고 이제 막다른 골목과 같은 이제는 더 이상 소망이 없다라는 이란 마음이 일 때에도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되고 있고 오히려 그 밤에 옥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났고 그래서 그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며 살아가는 동이 터오는 새 아침을 맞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그 그림자라도 밟히면 내가 나음을 입을까, 이 간절한 마음, 정말 그 영혼의 밤을 보낼 수밖에 없는 가난하고 소외된 그러한 사람마저도 하나님 앞에 나와왔을 때 그 괴로움이 사라지고 치유받았듯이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나타나서 놀라운 어려움이 변하여 복이 되는 복된 한 날 함께 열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 안에 하루를 열어가려 합니다. 오늘 사도행전의 5장의 말씀을 읽고 하루를 열어갑니다. 밤에 옥문이 열렸다라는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새벽에 선포하며 힘차게 하루를 살아갔다라는 말씀에 다시 한번 아멘하며 오늘 하루를 축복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막힌 담과 같고 갇힌 것만 같고 답답하여도 하나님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않는 이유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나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임을 믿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로 선포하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지체들, 영혼의 밤을 보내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의 그 마음을 주님 어루만져 주시고 하늘의 큰 위로가 함께할 뿐만 아니라 치유되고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하나님 나라가 오늘 하루 펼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투병 중에 있는 지체들의 영혼을 주님 오늘도 만져주시고 새 힘과 소망을 더하여 주셔서 일어나 다시 또 만날 수 있음을 알고 승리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치유와 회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새벽에 나와 함께 예배하는 신실한 믿음의 종들의 발걸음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또 귀한 우리 아이의 하나님의 발걸음을 주님 축복하여 주셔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놀라운 은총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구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로 오늘도 승리하며 달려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모든 신종마다 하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